네, 안녕하세요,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. 네, 오늘은 슈즈 에스피에이 브랜드 슈펜과 협업하는 영상이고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슈펜 스니커즈와 제가 좋아하는 로스트가든이 콜라보한 이 스니커즈를 소개해드리면서 이 스니커즈를 활용한 일주일 동안 코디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하기 앞서서 슈펜과 로스트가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일단 슈펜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최초 슈즈 에스피에이 브랜드로서 신발이 정말 가성비 좋게 잘 나오는 브랜드입니다. 로스트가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국내 수제화 브랜드이면서 셀럽분들도 디자인이 독창적이고 아이덴티티가 있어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. 그래서 이 두 브랜드가 콜라보한 만큼 제품이 잘 나왔겠죠? 네, 그럼 스니커즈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이고요. 뒷면에는 블랙 배색이 되어 있고 로스트가든 로고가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네, 그리고 깔창에도 로스트가든 시그니처 로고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신발끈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 컬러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디자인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이고요. 겉면은 천연 소가죽, 내피는 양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신었을 때 편안한 착용감을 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사만 구천구백 원에 소가죽과 양가죽을 사용했는데 이 가격이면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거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감 같은 경우에도 두 줄 닦기로 해서 정말 튼튼하게 했기 때문에 정말 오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무게도 무겁지 않고요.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 사이즈를 사니까 너무 딱 맞더라고요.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반업 정도 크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말고도 콜라보한 제품 중에서 어글리 슈즈 라인도 있거든요. 이 제품은 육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글리 슈즈인데 좀 이쁘고 데일리로 캐주얼이나 남친룩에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이 신발을 활용한 일주일 동안 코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시죠. 첫 번째 룩은 여름이다 보니까 크롭 기장의 와이드 팬츠랑 매치를 해보았는데요. 첫 번째 룩은 블랙 와이드 팬츠랑 블랙 티셔츠를 매치해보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all black look이다 보니까 이 화이트 스니커즈가 포인트 컬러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모노톤이기 때문에 저처럼 가방이나 선글라스, 벨트로 포인트를 준다면 룩 전체가 스타일리시하면서 완성된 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다음 두 번째는 베이지 컬러의 turn up된 와이드 팬츠와 오버사이즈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해보았습니다. 네, 이 룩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컬러가 포인트 컬러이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와 컬러를 맞춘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해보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루즈한 화이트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무심한 듯이 roll-up을 해준다면 이 룩 전체도 좀 내추럴해 보이면서 편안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. 네, 다음 두 번째는 셔츠랑 매치를 해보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 룩은 슬림한 청바지와 스트라이프 린넨 셔츠랑 매치를 해보았어요. 네, 이렇게 깔끔한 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이트 스니커즈가 들어간다면 정말 깔끔하면서 남친 룩, 캐주얼한 룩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룩 같은 경우에는 데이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주말 나들이 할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세 번째는 결혼식에도 활용 가능한 셋업 수트와 매치를 해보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 룩 같은 경우에는 블루 컬러의 셋업 수트와 화이트 티셔츠, 스니커즈를 매치해보았어요. 요새 결혼식 하객룩 트렌드가 딱딱하게 정장을 입기보단 이런 스니커즈를 활용한 캐주얼한 댄디 룩이 좀 더 센스 있어 보이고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. 다음 두 번째 룩은 아이보리 린넨 셋업 수트와 스니커즈를 매치해보았어요. 이렇게 밝은 컬러의 tone on tone 컬러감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블루 컬러보단 좀 더 부드럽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네 번째 룩은 반바지랑 매치를 해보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 룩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 티셔츠와 베이지 반바지랑 매치를 해보았어요. 네, 이렇게 컬러 조합을 해도 나쁘지가 않지만 좀 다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화이트 기장감이 긴 양말을 매치함으로써 좀 더 센스 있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줘봤고요. 두 번째 반바지 룩은 블랙 컬러의 벌룬 핏 반바지와 화이트 티셔츠를 매치해보았어요. 네, 이런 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트렌디한 느낌이 나면서 좀 남자지만 섹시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룩이에요. 그래서 이런 룩 같은 경우에는 양말을 올려 신기보단 이렇게 덧신으로 살을 많이 보여줌으로써 다리를 길어 보이게 코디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다섯 번째는 좀 미니멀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보았는데요. 일단 블랙 린넨 슬랙스와 핑크 티셔츠, 화이트 스니커즈를 매치해보았습니다. 네, 미니멀한 느낌을 낼 때는 뭐 화이트, 블랙도 나쁘지가 않지만 이렇게 톤 다운된 핑크 컬러를 매치해준다면 좀 심심하지 않고 센스 있는 미니멀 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옷을 너무 많이 갈아입었어요. 사실 일주일이 이틀 남았는데 저는 주 오 일째이기 때문에 집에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코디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. 대학생 분들이거나 여행 갈 때 활용하면 좋은 코디입니다. 와이드한 느낌의 청바지나 배기 핏 청바지와 오버사이즈 티셔츠를 매치해 보았는데요. 네, 이렇게 좀 스트리트적인 무드가 나는 옷에도 화이트 스니커즈를 매치한다면 좀 깔끔한 캠퍼스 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학생분들은 여기서 백팩을 매시거나 아니면 크로스백을 매치한다면 캠퍼스 룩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. 뭐 여기에 캐리어나 아니면 뭐 미니백을 맨다면 여행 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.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스니커즈는 어떠한 룩에 매치하더라도 깔끔하고 잘 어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가성비 좋고 괜찮은 스니커즈 찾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제품 관련해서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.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스니커즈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